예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시며 그 기적 베풀어 주시는 모든 원인은, 모든 목적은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 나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신 분이라는 것을 믿게 하시려고 오늘도 기적을 베푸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십니까? 그분만이 부활이며 생명이심을 믿으십니까? 이 믿음이 있는 것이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내어주셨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부활케 하심으로 우리에게 귀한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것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입니다.